자, 안녕하세요. 싼마이카 조부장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늘 최고의 차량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모델은 수입 준대형 세단으로 준비를 했고요. 내가 수입 세단을 구매하고는 싶다, 하지만 고장 걱정 때문에 함부로 접근을 할 수가 없다, 이런 분들은 속썩을 필요 없는 이 차량으로 보시면 되고요. 내구성 어마무시하고요. 장고장 없는 차량입니다. 차량은 뒤쪽에 보이시는 국산 준대형 세단보다 저렴하지만 내구성과 성능 면에서 월등히 앞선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혼다의 어코드, 어코드 모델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 프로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 차량은 이천십일 년에 생산을 한 이천십일 년형 모델이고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교환은 없고요. 단순 판금만 한번 있는 차량입니다. 운전석 앞쪽 휀다만 한번 단순 판금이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혼다 어코드 삼 점 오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혼다의 어코드라고 하는 모델이 정말 속을 안 썩이는 수입 대형 세단이죠. 기술력 자체가 어, 이 당시에 지금 봐도 굉장히 진보한 기술력으로 차량을 완성을 시켜놓은 모델이기 때문에 정말 잘 만들었어요. 이 고장률이 거의 제로에 가까운 차량이다, 이런 평가가 있는 모델이고요. 준대형 세단이다 보니까 차량 사이즈 넉넉하고요. 실내 공간 잘 나오고 거기에다가 승차감 부드럽고 안락한 승차감 기대를 하실 수가 있고요. 이 어코드라고 하는 모델이 한 가지 특징이 이 외관 바디 컬러 있잖아요. 이 바디 컬러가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실버 바디, 그 다음이 화이트 바디거든요. 근데 준대형 세단이다 보니까 국내 소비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블랙 바디의 선호도가 굉장히 높으세요. 근데 이 어코드라고 하는 모델이 블랙 바디 찾아보기가 정말 쉽지가 않거든요. 일 년에 한 대 나올까 말까 이 블랙 바디로 준대형 세단답게 검정색으로 준비를 했다는 특징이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이천십일 년으로 국산 준대형 세단과 가격 비교를 해보셔도 저렴하다라고 금방 느끼실 거예요. 육백이십, 육백이십만 원에 보여드릴게요. 자, 그럼 제가 이 차량 외관과 실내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일단 외관 디자인 보여드리면 질리지 않는 디자인으로 유명하죠. 근데 이 외관 컬러가 앞서 설명을 드린 것처럼 이 블랙 바디가 진짜 잘 어울리거든요, 이 차량에. 아무래도 차량의 사이즈가 꽤 있죠. 준대형이다 보니까 폭도 꽤 있고 길이도 꽤 있는 차량인데 특이하게 블랙 바디가 잘 안 나와요. 신차 출고율에서 블랙 바디가 아무래도 그렇게 많지가 않았던 모델이기 때문에 중고차에서도 블랙 바디 잘 안 들어오죠. 이 색상, 이 색상 면으로만 봤을 때는 진짜 일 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색상이기 때문에 내가 어코드라고 하는 모델을 블랙 바디로 원하고 있다, 그러면 이 차량 놓치시면 정말 후회를 크게 하실 만한 차량이고요. 자, 옵션은 삼 점 오 등급이기 때문에 많은 옵션이 올라갑니다. 양쪽으로 순정 에이치아이디 순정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위쪽으로 보시면은 순정 썬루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 운전석 측면부 쭉 보여드리면 운전석 측면부에서 문콕, 스크래치, 데미지는 볼 수가 없어요. 깨끗하고요. 뒤쪽 리어 디자인 밑으로 보시면 듀얼 머플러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투명 테일 램프, 삼 점 오 브이 식스 엔진을 사용을 하는 모델이고요. 출력과 이 출력과 승차감 면에서 월등히 앞서 있는 엔진으로 보시면 되고, 반대편 조수석 측면부 쪽에서 문콕이 하나 정도만 보이고요. 다른 부분에서 스크래치와 데미지는 크게 볼 수가 없습니다. 자, 저도 이 어코드라고 하는 모델, 제가 딜러지만 블랙 body를 진짜 오랜만에 보거든요. 대부분 거의 모든 차량들이 실버 body로 들어와 있는 모델이다 보니까 이 블랙 body를 가끔 보면은 완전 이미지가 달라 보여요. 그냥 다른 차처럼 보이는 효과가 있거든요. 이 색상에 따라 가지고 당연히 차량의 이미지가 변하는 건 맞지만, 사실 이 차량을 실버 body로 보게 되면은 차가 고급스럽거나 좀 비싸 보인다 이런 느낌은 크게 받을 수는 없어요. 근데 오랜만에 블랙 body로 준비를 해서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 블랙 body로 만나보게 되니까 굉장히 차가 좀 고급스러우면서 비싸 보이는 느낌이 지금 저는 들거든요. 여러분들께서도 현장에 오셔가지고 차량을 보시거나 시운전을 해보시면은 와, 확실히 색상에 따라서 차량의 이미지가 많이 변하는구나 금방 느끼실 거고요. 차량의 명성이야 뭐 크게 말씀을 안 드려도 전 세계적으로 이미 인정을 받아왔던 모델이기 때문에 차량의 내구성 크게 의심하실 필요가 없고요. 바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실내에서 옵션은 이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전동 시트 올라가는 모델이고요. 차량 자세 제어장치 오토 라이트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위쪽에서 순정 썬루프, 앞쪽에서 이씨엠 룸미러, 앞뒤로 투 블랙박스 보실 수 있고요. 밑으로 보시면은 중단 매립형으로 내비게이션이 올라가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 후방 카메라 연동해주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밑으로 보시면은 풀 오토 에어컨 포함하는 공조기, 그 밑에서는 순정 미디어 버튼, 순정 미디어 창이 밑으로 이렇게 빠지는 차량이고요. 차량의 전반적인 정보 표시는 순정 미디어 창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양쪽으로 열선 이 단, 레인 센서 포함한 오토 와이퍼, 핸들 양쪽에서 이쪽에서 크루즈 컨트롤, 이쪽에서 미디어와 핸즈프리 제어를 하실 수가 있고요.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가 십이만 칠천사십이 킬로미터, 약 십이만 킬로미터대에서 주행 거리가 유지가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 어코드라고 하는 모델이 아무래도 이 고장률에서 굉장히 좀 유명한 모델이거든요. 고장이 거의 나지가 않는다, 이런 수입 세단 중에 한 대로 보시면 되는데, 이 차량이 고장률이 사실 많을 수가 없는 게 대부분 기계식으로 이루어지는 차량이에요. 이 전자장비가 지금 한눈에 딱 봐도 그렇게 많은 전자장비를 탑재하고 있지 않죠. 이 차량의 장고장률, 그러니까 큰 고장 말고요, 엔진 미션 고장 이런 거 말고 장고장, 그러니까 조그만하게 자꾸 고장나는 부분들 있잖아요. 그런 부분 같은 경우에는 요즘 차량들이 오히려 더 많은 게, 요즘에 전자장비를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차량들보다 훨씬 많은 전자장비를 탑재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장고장이 안 날래야 안 날 수가 없고요. 고장률로 봤을 때 고장률도 올라가겠죠.
이 차량 장고장도 없고요. 엔진 미션도 굉장히 전 세계적으로 인정을 받아왔던 내구성이 굉장히 짱짱한 엔진 미션을 쓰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내가 수입 세단을 구매하고는 싶었지만 고장률 때문에 좀 꺼리고 있었다. 그러면은 색상까지 완벽한 이 차량으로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 저랑 같이 고장 없는 수입 준대형 세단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최고의 선택지 중에 하나가 될 수 있는 차량은 뒤쪽에 보이시는 장고장 전혀 없고요. 차량의 내구성 어마무시하다라는 평가를 받는 혼다의 올뉴 어코드라고 하는 모델 블랙 바디로 한번 함께 알아보셨는데요. 색상 자체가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게 정말 가끔가다 한 대씩밖에 안 나와요. 근데 준대형이기 때문에 블랙 바디가 정말 잘 어울리거든요. 제 눈에도 잘 어울릴 정도면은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제 느낌상 백 퍼센트 만족을 하실 수 있는 차량으로 보시면 되고요. 연식 대비 주행거리 많이 운행을 한 차량이 아니기 때문에 앞으로 운행을 하심에 있어서도 편하게 운행을 하실 수가 있는 차량으로 보시면 되고요. 차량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육백이십, 육백이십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차량 더 궁금하신 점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차량 전액 할부 및 전국 탁송거래, 대차거래 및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부장이었습니다.